이게 사실 그 좋은 부모가 된다라는 것, 아, 참 이게 굉장히 많이들 생각을 하지만 이게 참 어떤 게 좋은 부모인지.
아, 진짜. 네, 맞아요.
음.
제가 그걸 한 문장으로 확 다가왔던 문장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음. 네.
저한테요. 경구처럼 외우고 다니는 거거든요.
뭡니까?
당신 자녀를 나와 아내에게 온 귀한 손님처럼 여겨라. 음. 귀한 손님이 오면 어떨까요, 우리가?
반갑죠.
반갑고 극진히 대접하고 네. 싶죠. 근데 뭘 중심으로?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거를. 내가 좋아하는 거 막 강요하지 않잖아요. 귀한 손님인데 우리 아이한테 그렇게. 두 번째, 손님이에요, 그 사람은. 내가 마음껏 이 사람을 막 좌지우지할 수 있는 사람이 절대 아닙니다. 소중히 여겨야 되고, 그리고 그 사람을 개별자, 개별자로 존중을 해줘야 돼요. 세 번째, 이게 난 여기서 더 그런데 떠날 사람이에요. 내가 그 아이들을 계속 붙잡아 두는 게 아니에요. 언제 떠나느냐는 아이들마다 다르겠죠. 어떤 아이는 대학생이 돼서 떠난 경우도 있고요. 어떤 아이는 군대 갔다 와서 떠나는 경우도 있고요. 결혼하면서 떠날 경우도 있고요. 근데 진짜 떠나보내야 돼요, 그때요. 그래서 올 때 정말 귀하게 왔으니까 너무 감사한 일이니까 그 아이한테 정말 우리가 애정을 쏟고 좋아하는 거 잘해주고, 그리고 그 사람을 그대로 존중해주고 그 사람이 가고 싶어 할 때 언제든지 갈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그 사람이 가고 싶어 할 때. 이 문장이 아무런 설명이 없었어요. 그냥 이렇게 경구처럼 떡 적혀 있는데 한번 쓱 보고 나서 느낌이 확 왔습니다. 그래서 많이 떠올리면서 사는 말 중에 하나여서 오늘
이렇게만 하면은 뭐 진짜 진짜 좋은 부모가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죠. 자, 이것은 중국 고전 산해경에 나오는 상상 속 두 동물의 합성어입니다. 매사 의심이 많고 조심스러워하는 원숭이를 닮은 동물과 겁이 많아 잘 움직이지 않는 코끼리를 닮은 두 동물의 행동에 빗대어 오늘날 이것은 일을 실행하는데 머뭇거리며 날짜나 시간을 미루는 것을 가리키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야, 이거 너무 어렵다.
지지부진?
지지부진. 자, 정답은요. 유예입니다. 아, 원숭이 유예 미리예. 자, 그러나 뭐 교수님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 네네. 네.
자,
뭐예요?
로봇 청소기.
이야!
아, 저거 뭐, 저거 뭐.
어, 감사합니다. 네네. 아유, 저, 저 집사람 좋아하겠네요.
야, 이것도 요즘 그 캐릭터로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는.
네. 네네. 어유, 감사합니다.
야, 근데 이거 캐릭터가 여러 개가 있던데.
네.
야, 로봇 청소. 어유, 축하드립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교수님, 이거 만드신 박사님 같으세요.
아, 네.
자, 이름이 뭐라고? 김북년? 야, 이거 뭐. 나와 아내에게 온 귀한 손님처럼 여겨라.